다윗은 매우 불안정한 시기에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왕국은 남쪽과 북쪽으로 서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들이 분열된 왕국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것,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중심에 있는 예루살렘, 이곳을 수도로 만들어 통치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거인족의 후예인 여부스 족속들이 다스리고 있던 난공불락의 성읍이었습니다. 다윗은 여부스 족속을 물리치고 예루살렘을 정복하여 수도로 삼았습니다. 이제 그곳에 왕궁을 지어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에 걸친 블레셋과의 이 싸움에서 그 공격을 다 막아내어 급격하게 흔들리던 이스라엘 왕국을 안정시켰습니다. 어느 정도 왕국이 안정이 되자 다윗은 예배를 회복하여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회복하게 하는, 돌이키게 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이로써 칠십 년간 중단되었던 예배, 그 예배가 다시 회복이 된 겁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의 향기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배가 회복이 되자 다윗은 이번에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뜨거운 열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자신은 백향목으로 지은 좋은 왕궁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천으로 만들어진 임시 천막에 앉혀 있는 것, 이것이 너무나 죄송스럽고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백향목을 재료로 삼아서 좋은 성전을 하나님께 지어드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법궤를 안치하고 싶은 그와 마음을, 그와 같은 마음을 품고 이 사실에 대해서 나단에게 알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요청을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이 성전은 은혜와 평화를 상징하기 때문에 평화의 때에 이 성전을 지어야 하는 거지요. 그러나 아직은 평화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다윗은 너무나 많은 피를 흘렸고 또 앞으로도 피를 흘려야 하기 때문에 성전을 짓기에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전을 짓고자 하는 다윗의 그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응답으로 다윗에게 놀라운 언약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다윗 언약입니다. 다윗 언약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어주신다는 거지요. 다윗의 집은 다윗의 왕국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국이 영원토록 지속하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다윗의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셔서 다윗이 안식을 누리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의 왕국을 견고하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다윗의 후손은 일차적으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의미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다윗의 계보를 통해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하나님의 성전이 되셨고 영원한 왕이 되어 하나님 왕국을 완성하셨고 영원토록 정의와 공의를 통치하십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것을 하나 둘씩 이루어 주십니다. 다윗에게 복을 주셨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윗은 주변 국가들인 이 블레셋과 모압과 소바와 아람과 에돔을 제압하고 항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 나라의 수비대를 설치하여 그들을 통치했고 매년 조공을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단숨에 팔레스타인 지역의 최강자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곧바로 개혁을 단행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다스리는 통치 이념은 바로 공의와 정의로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정의는 율법을 따르는 것을 말하는 것이요, 공의는 공정한 재판을 베푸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울은 자신의 소견과 이익과 감정에 따라 변덕스럽게 그렇게 통치를 했지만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따라 통치했습니다. 다윗은 율법에 따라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기 위하여 행정 조직을 완전히 정비했습니다. 그리고 전문성을 가진 관료들을 세워 각각 배치시켰습니다. 그 결과 어지러워졌던 왕국의 질서와 기강이 바로 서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왕국이 번성해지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되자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혜, 이것을 다른 누군가와 함께 나누고 싶은 그와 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윗에게는 늘 요나단에게 빚진 마음이 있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형제보다 더 사랑하고 아끼며 돌봐줬습니다. 원래는 요나단이 사울을 이어 왕이 되어야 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요나단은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고 언제나 다윗에게 내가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격려하고 위로해줬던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친구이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힘들고 어려웠을 때마다 요나단은 다윗을 찾아와서 위로해줬고, 걱정하지 마라, 아버지가 너의 생명 해치지 못할 것이다. 오히려 너의 대적이 다 물리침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다윗을 위로하고 보호해줬습니다. 특히 다윗이 죽음의 위협에 처해 있었을 때에 요나단은 자신의 생명을 걸고 다윗을 구원해 주기도 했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에게 받았던 그 은혜를 결코 잊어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나 요나단을 기억했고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를 갚을 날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부탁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이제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을 때에 제발 자신의 후손들을 멸절시키지 말아달라, 이것 하나를 부탁하게 됩니다. 다윗은 요나단의 부탁을 받아들였고 그렇게 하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했습니다. 다윗은 지금이야말로 이 요나단에게 받은 그 은혜를 갚을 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의 집에 아직도 생존한 사람이 있는가 그 사람을 찾게 되지요. 오늘 본문 우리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은총, 이 은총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세드라는 단어를 우리말로 번역한 건데 헤세드의 원래 뜻은 언약, 약속에 기초한 사랑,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막 뜨겁게 불타오르는 어떤 감정, 이것을 사랑이라고 부르며 그것을 사랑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를 향해서 불타오르는 감정을 느끼면 아, 나는 이 사람을 사랑하는구나, 그렇게 느낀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 감정이 있느냐 없느냐로 진짜 사랑이냐 아니면 사랑이 식었느냐 이것을 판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막 불타오르던 감정이 소멸되기 시작하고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차분해지면 이제는 그 사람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랑이 식었다라고 생각하면서 또 다른 사랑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사랑이 식은 것이 아니라 감정이 식은 겁니다. 사랑이 없어졌거나 변한 것은 아니라는 거지요. 감정은 아무리 뜨거웠다 할지라도 시간이 흐르면 진정이 되고 차분해지기 마련입니다. 사랑이 무엇일까요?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자녀가 기쁨과 즐거움을 줄 때 부모는 기쁩니다. 그때도 자녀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속을 썩이고 마음을 아프게 하고 때로는 서운하게 하고 밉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자녀에 대한 사랑을 거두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자녀를 사랑하는 거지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서 태어난 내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부모와 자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끊어질 수 없는 언약으로 맺어진 아주 특별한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 교회 어떤 성도님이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는 체험을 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막 피를 토하면서 응급실로 실려가는데 의식이 막 계속해서 희미해지더랍니다. 그 순간 어디선가 정말 환한 빛, 노란 빛, 황금빛, 막 따뜻한 빛이 비추는데 아, 저곳이 천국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얼마나 그곳이 좋고 아름다운지 빨리 이 육신을 탁 벗어버리고 그곳에 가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나 많이 들더라는 거지요. 얼른 저곳에 가고 싶다. 빨리 이곳에 미련을 다 버리고 저곳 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린 아들의 얼굴, 그 얼굴이 자꾸 떠오르다는 겁니다. 너무나 황홀하고 그곳이 아름다워서 아무 미련 없이 그곳으로 가고 싶은데 그 어린 아들, 그 아들 때문에 도저히 그곳에 갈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깨어났다라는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했던 말을 제가 다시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부모와 자녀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신성한 언약, 강력한 끈으로 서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 언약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다해 자녀를 지키고 돌보는 거지요. 참으로 고귀하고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부모의 사랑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 해산의 고통으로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십자가 언약이라는 강력한 언약으로 맺어져 있는 겁니다. 그 어떤 것도 이 하나님과 맺어진 이 언약을 깨트릴 수 없고 십자가 언약으로 이어진 이 사랑을 끊어낼 수 없습니다. 십자가 언약으로 맺어진 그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바로 헤세드라고 부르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그와 같은 기가 막힌 사랑, 헤세드의 사랑을 받게 되고 경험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를 다 버렸고 모든 사람이 등을 돌렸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다윗과 함께 하셨고 다윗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세상 그 어떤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윗이 경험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 이 사랑을 우리는 누군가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의 헤세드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비로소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 없이 우리가 억지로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다윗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고 싶었고, 특별히 사울의 자손 중에서 요나단의 아들 중에서 은혜 베풀 사람을 찾았습니다.
다윗은 단순히 인간적인 도리를 다하거나 정말 다윗은 선하고 의로운 통치자구나, 이 이미지를 만들어내기 위하여 사울의 후손 중에서 생존한 사람을 찾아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로 언약을 맺었던 거지요. 요나단과 맺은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기 위하여 요나단의 아들을 찾아낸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흐르는 방향이 있습니다. 물이 마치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듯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은혜를 구하는 자, 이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자를 찾으시고 그에게 은혜 베풀기 위하여 찾아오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은혜를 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찾아 나섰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아셨고 우리를 먼저 택정하셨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찾아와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만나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씩 헷갈려 합니다. 내가 하나님 믿고서 내가 하나님 믿어보려고 교회에 나온 것이지 하나님이 나를 먼저 찾아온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그와 같은 감동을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셨고 감동시켜 주셨습니다. 각종 환경과 사람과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을 불어넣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지도 않았는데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아 나설 수는 없는 겁니다. 은혜의 자리에 나올 수도 없는 거죠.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불러주셨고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가만히 그냥 앉아 있으면 저절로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감동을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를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은혜의 자리에 나오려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감동에 순종하셔야 합니다. 때로는 정말 가야겠다는 마음은 있는데 가기 싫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핑계거리도 생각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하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예배 자리에 여러분 나오실 때 여러분보다 먼저 하나님이 이곳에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실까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실 일용할 양식이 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공급해 주시고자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예배의 자리로 초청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보다 먼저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십니다. 하나님은 부르심에 순종하여 이 은혜의 자리에 나오는 성도들을 결코 빈손으로 돌려보내지 않으십니다. 필요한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실 그 은혜와 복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삶의 기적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다윗 역시 그 은총을 베풀기 위하여 찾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이 은혜를 입기 위하여 다윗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다윗이 은혜를 베풀기 위하여 므비보셋을 찾아 나선 겁니다. 므비보셋은 다섯 살 되던 해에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할아버지와 부모를 모두 잃고 고아가 되어버렸습니다. 또 므비보셋은 도망을 치다가 땅에 떨어져서 두 다리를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이 사울의 후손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 보복을 당하게 될까봐 두려워 잠적해버렸습니다. 므비보셋이 물려받을 재산은 사울의 종인 이 시바가 차지해버렸습니다. 시바는 사울의 재산을 맡아 관리하던 종이었습니다. 마땅히 이 사울의 재산을 므비보셋에게 유산으로 넘겨줘야 했지만 시바는 므비보셋이 어디에 있는지 알면서도 므비보셋을 찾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그 모든 재산을 다 착복해 버렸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살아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므비보셋은 언제 죽을지 몰랐기 때문에 아무런 조치도 취할 수 없었던 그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의 처지가 어땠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로드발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로드발은 므비보셋이 잠적에 숨어 있는 곳, 그곳의 지명입니다. 땅의 이름이지요. 로드발은 목초지가 없다, 황무지다, 사람이 살 수 없는 척박한 곳이다, 이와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므비보셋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사람이 살 수 없는 척박한 곳, 절망의 자리에 숨어 간신히 목숨을 부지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의 힘으로는 이 척박한 환경, 이 암울한 환경, 절망의 환경을 벗어날 수 없는 절대 빈곤과 절대 절망 가운데 아무런 희망이 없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므비보셋의 인생을 보면 참으로 기구합니다. 화려한 왕궁에서 왕자로 태어났고 축복 가운데 살다가 어느 날 하루아침에 할아버지와 부모를 잃은 고아가 되었고 평생토록 걸을 수 없는 장애를 얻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로드발이라는 사람이 살지 않는 척박한 황무지에 숨어 들어가 간신히 목숨만 부지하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언제 누군가에게 죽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을 안고서 평생 살아가야 하는 그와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말이 사는 것이지 이것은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므비보셋을 다윗이 찾아낸 겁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이 자신을 찾는다는 말을 듣고 정말 놀랐을 겁니다. 당시에는 왕 위에 오르면 정적들과 그 일가 친척들을 모조리 진멸시키는 것, 이것이 일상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할아버지 사울에게 수많은 괴로움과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사울의 손자인 므비보셋은 다윗이 할아버지 사울의 죄를 물어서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므비보셋을 위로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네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하여 너에게 은총을 베풀고 네 할아버지 사울에게 속했던 모든 땅을 네게 돌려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항상 내 식탁에 앉아 나와 함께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다윗은 시바에게서 이 밭을 환수하여 므비보셋에게 다 돌려주게 됩니다. 므비보셋이 먹고 살 정도의 생활비를 지원해줘도 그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인데 다윗은 사울의 모든 재산을 다 찾아줘 줬습니다. 이것은 생각지도 않은 은혜였습니다. 또한 다윗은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줬습니다. 왕의 식탁에 참여할 수 있는 존재는 오직 왕자들, 왕의 자녀들에게만 허락된 일입니다. 아무리 높은 신하라 할지라도 매일 왕의 식탁에 앉아 왕과 함께 식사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원수의 아들인 므비보셋을 자신의 친아들처럼 여기고 함께 교제하며 그를 돌봐주겠다고 약속을 한 겁니다. 그 어떤 신하보다도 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높여준 겁니다. 원래 이 이스라엘은 신체적인 결함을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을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사람들과는 일절 접촉하지도 않았고 같은 공간에 머물지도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 사람이 앉았던 자리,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도 절대로 그 자리에는 앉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한 식탁에 함께 앉아 식사를 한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므비보셋을 자신의 아들, 왕의 아들로 간주하여 왕의 식탁에 초대하여 함께 식사를 하게 한 겁니다. 이제는 누구도 므비보셋을 함부로 대할 수 없고 업신여길 수도 없게 됐습니다.
누가 감히 왕을 대면하여 함께 식탁에 앉아 있는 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의 은혜를 받은 므비보셋은 몸둘 바를 몰랐습니다. 한없는 은혜에 감격해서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와 같은 나를 돌봐주십니까? 라고 고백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개를 멸시했습니다. 더군다나 죽었다는 것은 시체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율법에서 시체는 가장 부정한 것, 이것으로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자기 자신은 죽은 개와 같은 정말 낮고 비천한 자라 아무도 자신에게 다가올 수 없는데 어찌하여 나를 왕의 식탁 그 자리로 앉히는 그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느냐, 그렇게 너무나 감사하며 고백을 했던 겁니다. 다윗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이후 므비보셋의 삶이 어땠는가, 이것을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은혜를 입은 결과 그가 살던 거처가 로드발에서 예루살렘으로 변하게 됩니다. 므비보셋의 식탁은 보잘것없는 죄인의 식탁에서 이제는 왕의 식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맨 마지막 절에 뭐라고 적어놨냐? 그는 두 발을 저니라. 이 구절 하나 덧붙여놨습니다. 굳이 므비보셋이 두 발을 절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 차적으로는 이처럼 므비보셋이 약점이 있는데 다윗이 이와 같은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이다, 이와 같은 것을 부각시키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므비보셋은 원래 예루살렘에 거주할 수도 없고 다윗의 왕궁에 들어올 수도 없는 존재였다는 사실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왜 절음발이와 예루살렘에 들어온 것 사이에는 이와 같은 관계가 있을까요? 그것은 과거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했을 때 있었던 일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다윗이 왕궁에 있는 이 예루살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부스 족속이 살던 난공불락의 성읍이었습니다. 삼백 년간 이스라엘은 그 성읍을 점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예루살렘 성읍을 정복하기 위하여 그곳에 나아갔을 때에 그곳에 거주하던 여부스 족속이 다윗은 절대로 이곳에 올라오지 못한다 장담하면서 맹인들과 다리 저는 자들도 다윗을 물리칠 수 있다라며 다윗을 조롱하게 됩니다. 그 말을 듣고 화가 난 다윗은 여부스 족속을 치라고 하면서 다리 저는 사람들, 맹인들을 다 내가 미워하니 그들을 진멸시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후로 예루살렘에는 이와 같은 속담이 생겨나게 됩니다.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집에 들어오지 못하는 건다는 말은 다윗의 왕궁에 절대로 들어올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왕궁이 있는 예루살렘에는 눈먼 자와 다리 저는 자들은 들어올 수 없다라는 그와 같은 속담이 생긴 겁니다. 두 발을 저는 므비보셋은 율법의 규정으로도 왕궁에 들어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이 선언, 선포에 따라 예루살렘에 들어올 수 없고 왕궁에 들어올 수도 없는 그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단번에 깨트린 것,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다윗이 베푼 은혜는 이 모든 제약들, 이 모든 이 것들을 다 무효화시켜 버렸습니다. 진노의 자녀, 원수의 자녀라는 신분을 지워버렸고 절음발이라고 하는 결점도 아무 효력이 없도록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제 므비보셋은 다윗의 자녀 중에 한 사람이 되어 모든 재산을 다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읍에 거주할 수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다윗의 왕궁에 출입하여 왕의 식탁에 앉아 식사할 수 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녀로 변화되었습니다. 므비보셋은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우리 자신, 성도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매여 사탄에게 종노릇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로드발이라고 하는 황무지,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그곳, 절망의 자리, 그곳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던 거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제 우리는 로드발이 아닌 천상의 예루살렘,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빼앗겼던 모든 존귀와 영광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고, 우리는 장차 하나님의 식탁에 앉아 영생하게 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음식을 먹고 마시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베풀어 준 그 은혜로 므비보셋이 잃어버린 모든 소유를 다 회복할 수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탄에게 빼앗긴 모든 영광과 존귀를 회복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단순한 교리나 지식이 아닙니다. 실제요 능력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부어지게 되면 우리의 삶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로드발에서 정말 왕의 자리로, 식탁으로 옮겨지게 되고 예루살렘 그곳으로 거처를 삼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기가 막힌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는 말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부르심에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예배의 자리로 들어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는 걸까요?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식탁을 차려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므비보셋이 그 은혜를 받아 누리기 위하여 담대하게 다윗의 왕궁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왕의 식탁에 앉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식탁에 앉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식탁이 차려지는 그 자리가 바로 이 예배의 자리라는 겁니다. 말씀이 선포되고 찬양이 울려 퍼지고 기도의 향기가 올라가는 그곳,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하나님께서 식탁을 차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예배 가운데 펼쳐지는 하나님의 식탁에 앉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며 삶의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은혜가 부어지면 달라집니다. 은혜가 부어지면 우리의 사는 거처가 바뀝니다. 로드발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읍이 되고 왕의 식탁에 앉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공급받아 살아가는 신비한 존재로 변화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은혜를 부어주시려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식어버린 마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시 부를 듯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므비보셋이 받았던 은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회복되어야겠습니다. 물질의 문제, 빼앗겼던 것들 다 회복시켜야 될 것 같고, 하나님, 우리의 신분들 낮아지고 비천해졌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능력 우리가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